세계 삼 대 도시, 누구나 취향껏 즐길 수 있는 일본 최대 도시이자 수도 도쿄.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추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공항에서 바로 가는 신바시역 인근이라 이동 편리. 직장인들이 많은 위치라 저렴한 술집과 식당이 많아 먹거리가 풍요로운 곳. 객실이 깨끗하고 편안하며 일 층에 정수기, 얼음기계, 커피머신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사용 가능해서 숙박하기 편한 호텔로 추천. 신바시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공항에서 전철로 이용하기 편리하고 도쿄 중심으로 이동도 매우 편리. 주변에 맛집, 편의점, 이자카야 많으며 아름다운 도쿄타워뷰로 인기. 아담하지만 청결한 객실, 접근성이 좋은 저렴한 가격대의 호텔로 추천. 다이몬역 도보 삼 분, 근처 버스 정류장이 있어 주요 관광지로 이동하기 매우 편리. 주변에 맛집과 편의점이 많은 위치, 도쿄타워가 보이는 깨끗하고 조용한 객실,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하기 좋은 호텔로 추천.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